시편 120편부터 134편의 표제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기쁨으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올라갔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말을 들었을 때 내가 기뻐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또한 이 시편은 예루살렘 성문에 막 도착했을 때 사람들이 기쁨으로 환호를 하면서 이 시편을 불렀습니다. 오랜 여정을 마친 기쁨의 노래입니다. 오늘날 여호와의 집은 교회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에 교회에 간다는 생각에 설레십니까? 아니면 부담이 됩니까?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준비를 잘 하셨습니까? 아니면 다른 날과 별 차이 없이 맞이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 신앙생활에 특별히 예배 준비와 관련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찾은 이곳은 여호와의 집이요, 교회요, 예배당입니다. 왜 이 집을 찾아야 하며 이 집이 어떤 곳인가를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다윗이 고백한 여호와의 집은 기쁨으로 올라가는 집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임재를 경험하는 집이기 때문에 기쁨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1절 말씀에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의 이런 고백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는 그 자체가 기쁨이었다는 것입니다. 왜 기쁨이었을까요? 다윗은 성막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를 귀중하게 여겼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였기 때문에 여호와의 집을 찾는 그 자체가 기쁨이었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에 있기 때문에 여호와의 집을 찾는 것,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는 것은 쉬웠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 가까이 사는 사람들은 별 문제가 되지 않지만은 대부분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올라오는 것이 아주 큰 일입니다. 적어도 일주일 정도, 그리고 한 달에 걸쳐서 길고도 긴 여정이었습니다. 오늘처럼 자가용을 타고 오거나 대중교통을 타고 오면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음식을 장만해야 되고 경비도 마련해야 되고 그리고 자기의 일을 일주일 혹은 한 달 정도 중단을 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고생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는 것을 기쁨으로 여겼습니다. 잘 준비해가지고 기쁨으로 올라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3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1년에 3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와야만 했습니다. 그 절기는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입니다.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백성들은 자신의 소득의 11조를 가지고 왔습니다. 따라서 본문 1절은 여호와의 절기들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절기가 다가오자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가는 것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를 다윗이 들었을 때 너무 기쁜 거예요. 아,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절기를 잊지 않고 이야기를 하는구나. 그래서 다윗이 기뻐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짐을 싸고 소득의 11조를 챙기고 예루살렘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긴 여정 끝에 예루살렘에 도착합니다. 그때 심정이 어땠을까요? 2절 3절은 그 심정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 성문에 도착했을 때 이 시편을 고백한 것입니다. 아마 예루살렘에 도착하면 아마 특별한 예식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 예식을 위해서 시편이 사용되었습니다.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같이 건설되었도다. 이렇게 소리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은 마치 예루살렘을 사람처럼 의인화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마치 애인처럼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예루살렘이 어떤 곳이기에 이곳에 가는 것을 그토록 기뻐했을까요? 오늘 시편에 따르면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에는 두 개의 집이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는 여호와의 집이 있고 하나는 다윗의 집이 있습니다. 오늘 시편에 보면 1절과 마지막 절에 여호와의 집이 등장하고 5절에 다윗의 집이 등장합니다.
그러면 여호와의 집은 무엇입니까? 성막을 가리킵니다. 다윗의 집은 다윗의 궁궐을 가리킵니다. 이 두 집을 위해서 예루살렘의 성벽이 존재합니다. 이 성벽 안에는 여호와의 집이 있는데 이 여호와의 집은 하나님의 사죄와 자비가 베풀어지는 곳입니다. 다윗의 집은 하나님의 공의가 시행되는 집입니다. 하나님의 자비, 사죄의 은총과 하나님의 자비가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가 선포되어진 곳. 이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곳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쁨으로 올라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순례자들은 도착하자마자 기쁨으로 이 노래를 부른 것입니다. 여호와의 집, 장차 택한 백성들이 가야 될 천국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당에 올라올 때 기쁨으로 올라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천국 가는 그 감격과 그 기쁨 때문에 힘있게 찬송 부르고 열정적으로 기도를 해야 되고 선포되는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해야 됩니다. 또한 준비된 예물을 정성껏 드려야 됩니다. 이러한 기쁨과 감격이 회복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우리는 이 시간 기쁨으로 예배하게 되고 매주일 예배당에 올 때 기쁨으로 올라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의 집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집에 기쁨으로 올라오는데 바로 여호와의 집에서 샬롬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에는 여호와의 집과 다윗의 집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샬롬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평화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은 이러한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샬롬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곳에 도착하자마자 기뻐서 외쳤습니다. 백성들은 견고한 성벽을 보면서 근심과 걱정을 벗어내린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안전하다는 것은 여호와의 자비가 베풀어지고 다윗의 공의가 시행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강을 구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로 샬롬은 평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 의도적으로 샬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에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말씀이 샬롬입니다. 이 단어를 보통 영어로 피스라고 번역하는데 평화보다 훨씬 더 큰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평화하면은 보통 화목, 화해, 번영, 번성, 복, 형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샬롬이란 말을 번역하는 데는 많은 것을 함축하기 때문에 우리는 통상적으로 샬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이 샬롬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사가 아닙니까? 샬롬, 샬롬 이렇게 인사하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샬롬, 부활하시자마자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샬롬 하고 인사하셨어요. 그래서 이 샬롬이란 말을 번역하는 것보다도 그냥 샬롬이라고 그냥 이야기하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의 샬롬을 구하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오늘날 구약의 성도들처럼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요? 물론 기도를 해야 되죠. 지금 예루살렘은 테러가 끊이지 않는 그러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성도들 중에서 누가 그렇게 열심히 예루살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할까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예루살렘의 평화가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피부에 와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의 평화가 우리에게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성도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에게 예루살렘의 평화는 다른 무엇보다도 자신의 신앙생활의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라고 노래하였습니다. 구약의 성도들, 이 예루살렘의 샬롬과 자신의 형통은 분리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단지 이스라엘의 수도의 개념을 뛰어넘습니다. 따라서 예루살렘은 우리나라의 어떤 서울 같은 그런 선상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역사를 보더라도 한국전쟁 때 서울이 함락됐다고 해서 한국이 전쟁에 패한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다는 것은 이스라엘 존재 자체가 상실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평화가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서울이 함락됐다고 한국이 망한 것은 아닙니다. 근데 예루살렘이 함락됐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었다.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돌아왔을 때 돌아온 사람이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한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놀라운 그 공의가 선포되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전을 재건한 다음에 또다시 돌아온 사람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성벽을 재건한 거예요.
바로 여호와의 집과 다윗의 집을 견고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샬롬을 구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예루살렘 그 도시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곳에 여호와의 집이 있고 다윗의 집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공의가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 여호와의 지파들이 함께 모여서 그의 이름에 감사하지 않고 다윗의 아들들이 재판을 굳게 한다면 예루살렘의 평화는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이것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평화를 구하는 거예요. 바른 예배가 시행되고 바른 공의가 집행이 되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샬롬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이 돼야 될까요? 우린 예배당에 나와 예배를 통해서 진정한 샬롬을 누려야 합니다. 예루살렘을 위한 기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것을 교훈 삼아서 신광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쁨으로 예배당에 올라와서 예배를 통해서 진정한 평화를 누리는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 샬롬을 누릴 때 우리 가정과 우리 일터에서 기쁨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이러한 샬롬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샬롬을 가지고 한 주간 동안 기도하고 한 주간 동안 말씀을 읽고 잘 준비해서 다음 주일에 기쁨으로 예배당으로 올라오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의 집은 기도하는 집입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집에서 기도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성막을 찾았고 전쟁에 나갈 때마다 성막에 와서 기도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의 평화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왔으면 당연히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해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절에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집이 기도하는 집인 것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예루살렘에 올라온 사람들의 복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올라오면 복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예배당에 나와 예배하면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올라오는 이 자체가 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루살렘이 신약의 교회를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교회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며 감사를 드리고 설교를 통해서 그분의 공의를 듣고 배우게 됩니다. 이것이 제대로 시행되지 않는다면 교회는 교회로서의 존재할 가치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성도들이 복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는 기도하는 곳이에요. 여호와의 집은 기도하는 곳입니다. 교회가 이와 같은 복의 통로를 만들기 위해서는 성도들이 예배당에 함께 모여서 기도해야 됩니다. 신약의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은 바로 기도로 세워졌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신 것을 목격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성령을 기다리라. 그래서 120명의 성도들이 마가 요한의 어머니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을 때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였고 그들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3,000명, 5,000명 놀라운 부흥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중요한 사도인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성도들이 합심해서 기도했을 때 옥문이 열리고 베드로가 스스로 걸어 나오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기도의 힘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이곳에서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는 힘이 있습니다. 기도는 샬롬을 실현하는 데 유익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샬롬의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교회가 샬롬이 깨어지면 성도는 더 이상 형통을 누리지 못합니다. 교회에 나갈 이유가 없는 거죠. 교회에 나오는 것이 또 부담이 되는 거죠. 그러나 성도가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교회에서 기도할 때 이러한 평화가, 이러한 기쁨이, 이러한 감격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의 집을 찾아야 돼요. 무엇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찾아야 됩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교회 모여서 기도하는 것은 신앙생활의 모든 것입니다. 평소에 우리가 물이나 공기의 소중함을 잘 모르고 살듯이 우리 교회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기도하는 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물과 공기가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정말 귀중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귀중하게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위로를 받고, 이 기도를 통해서 힘을 얻고, 이 기도를 통해서 위로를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탄은요, 기도하지 않는 자들을 공격합니다. 기도 못하게 만들어요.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공기가 귀중하잖아요. 물도 귀중하잖아요. 근데 귀중하게 여기지 않을 때가 많이 있잖아요. 우리가 항상 기도한다고 생각하지만 이 기도에 대한 정말 간절함이 없으면요, 사탄은 조용히 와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여호와의 집에 올라와서 기도하시기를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가 예배당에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져도 기도해야 됩니다. 성도들이 기도 생활에 전심전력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의 평안을 구하고 평강을 빌고 복을 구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러한 평화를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집에 올라와서 하나님의 기쁨을 체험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공의가 베풀어지도록 더 열심히 기도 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기도의 중요성, 신구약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 말씀을 또 누가 했을까요? 예수님도 마가복음 11장 17절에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신구약 성경이 동일하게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이것은 기도하는 집입니다. 우리가 온 것은 기도하러 온 거예요. 말씀을 들으러 온 거예요. 바로 여호와의 집이 바로 이러한 집입니다. 우리는 이 예배당을 기도하는 곳으로 세워가야 됩니다. 기도가 끊이지 않는 신광교회라고 여러분들이 세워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신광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 주시는 복과 평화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고백한 여호와의 집은 바로 신약의 교회로 대치되었습니다. 이 교회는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구약시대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는 더 이상 예루살렘 성벽에 의해서 보호받지 않습니다.
그 일을 오늘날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를 통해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당으로 올라와야 됩니다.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됩니다. 지금 이 장소가 여호와의 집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매주일 예배당에 올라온 것을 기쁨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올라오면은 여러분의 삶에 샬롬이 넘쳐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일터에, 여러분의 하는 모든 곳에 샬롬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모함으로 올라와서 기도할 때 여러분의 기도로 한 주간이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여호와의 집인 신광교회당을 사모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 여호와의 집을 사모하며 기쁨으로 올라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샬롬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감격을 가지고 또 함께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놀라운 은혜와 복이 저희들에게 임한 줄 믿습니다. 이 감격을 가지고 한 주간 동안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샬롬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